네, 안녕하세요. 소리가 너무 작습니다. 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네, 저희는 노래하는 아이들 노아 선교단입니다. 여러분 만나서 너무 반갑습니다. 우! <laughs> 네, 이 시간 여러분 마중물 콘서트 이제 시작할 텐데요. 여러분 처음에 축복하면서 시작했으면 좋겠습니다. 서로서로 축복해야 되는데 여러분 괜찮으세요? 네, 좀 많이 다운이 돼 있는데 좀 끌어올렸으면 좋겠습니다. 네, 소리 한번 지를 건데 어떻게 괜찮으실까요? 괜찮으세요? 좋습니다. 준비하시고, 자, 준비하시고 다 같이 소리 질러! 후! 자, 우리 시간 같이 옆에 계신 분들과 서로서로 축복했으면 좋겠습니다. 사랑받기 위해 태어난 사람, 당신의 삶 속에서 그 사랑받고 있지요.
당신은 사랑받기 위해 태어난 사람, 당신의 삶 그 사랑받고 있지요.
속에서 자, 옆에 계신 분들께
태초부터 시작된 하나님의 사랑은 우리의 만남을 통해 열매를 맺고 이 세상에 존재함으로 인해 우리에게 얼마나 큰 기쁨이
당신이 자, 이번에 옆에 계신 분들께 따뜻한 눈빛으로 당신은
당신은
사랑받기 위해 태어난 사람, 지금도
지금도 그 사랑 받고 있지요. 당신은 사랑받기 위해 태어난 사람,
지금도
지금도 그 사랑 받고 있지요.
사랑해
그 한마디면 힘이 될 수 있어. 너와 나 끝없이 소외받는 이들까지 모두 다 뜨거운 가슴으로 얼어버린 맘을 다 또다시 녹여줄 수 있는 걸.
Say ho ho, say ho ho ho, 다시 소리 질러.
네, 이렇게 가만히 있으니까요 잘 안 될 것 같아요. 자, 우리 노아들이요, 여러분 사이사이에 가서 하이파이브 하면서 축복하겠습니다. 노아 앞으로! 자, 축복합니다. 자, 우리 옆에 계신 분들이랑도 한 번씩 하이파이브해서 축복합니다.
사랑받기 위해 태어난 사람, 당신의 삶 그 사랑 받고
한번 더 찬양할까요? 한번 당신은
사랑받기 위해 태어난 사람, 당신의 삶 속에서.
자, 이번에 앞뒤로 사랑받기 위해
사랑받기 위해 태어난
지금도
지금도 그 사랑 받고 있지요. 당신은 사랑받기 위해 태어난 사람, 지금도 그 사랑.
지금도 한 번 더 마지막입니다.
사랑받기 위해 태어난
지금도
지금도 그 사랑 받고 있지요. 당신은 사랑받기 위해 태어난 사람, 지금도 그 사랑
지금도
받아가며 살아가지요.
아멘. 축복합니다. 하나님께 영광의 박수 올립니다.